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대지 지진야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존에 이제 용광로 사용하는 세팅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막보가 너무 오래 걸려요. 심지어 특정 보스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 신단 가지고 막보가 거의 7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145단이. 근데 이제 이슈트반 요거 사용하게 되면은 공속이랑 그 다음에 여기 소용돌이 먼지돌풍으로 인해 가지고 고파자가 좀 잘 쌓여서 150단 보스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수준이 나오거든요. 그 게이지를 잘 밀기 때문에 막보를 빨리 잡는 요 이슈트반 세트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용병인데, 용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 양치, 천벌, 눈동자 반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숭배의 장갑까지 차주시고 죽지 않음 차주시고, 스킬은 이쪽에 두 번째 재감, 그리고 피해 더 주는 거, 그리고 죽음 한번 회피하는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지능 25,000을 좀 <laughs> 저는 이제 지능 25,000을 좀 맞추기 어려워가지고 수호자를 찾는데, 여유가 되시면은 이쪽 반지에다가 여기 크리드의 불꽃을 한 개 차주면은 막보 잡을 때 이제 화염 피해를 입히는 보스가 나오면은 자원이 좀 차서 막보 잡을 때 조금 유리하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인데, 스킬은 요렇게 줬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패시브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공격 스킬 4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로한 광전사, 싸움꾼, 광란, 무자비 이렇게 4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레벨이 좀 낮으면은 <clears throat> 자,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격 스킬 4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자비, 광란, 경로한 광전사, 싸움꾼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캐릭이 좀 죽어요. 레벨이 좀 낮으면은. 그래서 요거 싸움꾼 빼고 근성 넣어주면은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뭐 변신이 조금 불안하다 그러면은 이 은총까지 이렇게 넣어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나도 이렇게 해도 죽는다. 그럼 광란 빼고 여기에 어디 갔죠? 강철신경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무자비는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막보 잡을 때 막보 잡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데 요 무자비가 터져야지 그래도 막보 잡는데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영혼 파편 같은 경우에는 불의 고리, 그리고 고뇌 정수 같은 경우에는 독피해 50% 증가. 요거는 이제 무공이, 독무기 무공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자의 파멸, 그리고 갇힌 자의 파멸, 그리고 태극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카나이함은 부족의 칼, 그리고 거인의 요대, 그리고 왕실반지. 요거 두 개는 양손 거대 무기, 거대 허리띠입니다.
자, 그리고 돼지 5세트랑 그 다음에 크림슨 이렇게 활용해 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장화가 좋은 게 있으면 끼고, 장화가 좋은 게 없으면은 이제 바지를 끼시면 됩니다. 요거는 뭐 아이템 상황 따라서 크림슨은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꼬맹이, 그리고 강대함의 반지, 그리고 황도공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손목은 모르틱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좀 버틸만 하다 그러면 이제 팔씨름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무기는 꼬마 도적과 모략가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조 같은 경우에는 무공을 날려도 됩니다. 어차피 요 지진 데미지가 주무기 데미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주무기가 공격력 센 거 하시고요. 보조는 옵션 좋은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무공을 날려버렸죠. 그리고 주무기 같은 경우에는 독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주무기에 독무공이 없으면은 보조에 있어야 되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자, 모조는 1200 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재감을 최대한 당겨주세요. 최대한 당겨줘가지고 50% 이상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광피로 해주시면 됩니다. 광피랑 재감 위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깨랑 갑옷에 지진 피해가 붙는데 요거 두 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속성 피해는 화염입니다. 화염. 자, 그리고 가끔 왜 황도공 쓰냐, 원소회동 쓰면 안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신데, 여기 변신 풀리게 되면은 딜도 줄어들고 몸도 약하기 때문에 눕게 됩니다. 누우면 이제 불의 고리를 못 쓰기 때문에 네, 난감한 상황에 처하고요. 생존이랑 그 다음에 변신하게 되면은 딜 증가도 있고, 그래서 황도공 쓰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뭐 7000렙 때도 황도공 쓸 것 같습니다. 네, 원소회동 별로 안 좋으니까 황도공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헬퍼 설정인데 3번 100, 4번 100, 물약 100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누를 수도 있거든요. 예, 손으로 누르고 싶으면은 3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딜사이클 한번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함성이 주딜입니다. 함성 누르시고요. 그럼 여기 생기죠? 이 지진 생기는데 요게 주딜입니다. 그래서 함성을 자주 눌러줘야지 딜이 좋습니다. 황도공으로 이제 소용돌이를 돌게 되면은 이 쿨이 돌아가면서 이 함성이 계속 써지게 됩니다. 그리고 함성을 쓰고 자원이 모이게 되면은 여기 대지강타 한번 딱 치게 되면은 여기 벨트 효과로 인해 가지고 2초 동안 딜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함성 쓰고 조금 있다가 여기 대지강타 한번 써주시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 도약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강대한 발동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도약 공격 룬이 아리아스의 부름이라 가지고 몹이 가운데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자주는 안 써주셔도 돼요. 이렇게 몹을 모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불의 고리 같은 거 생길 때 도약 공격으로 이렇게 하면은 몹이 가운데 모여가지고 이제 광피로 효과를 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함성 쓰고 이렇게 한 다음에 대지강타 이렇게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변신은 계속 해주시면 되고요. 원소 해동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물약도 계속 먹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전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일단 큰 맵을 좀 뽑아야 됩니다. 오레크가 좋긴 한데 일단은 오레크가 그래도 못해도 석이 최소 50개에서 200개 정도 되니까 일단 비슷한 맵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볼게요. 강대합 발동해 주시고요. 헬퍼 눌러주시고 이 작살로 살살살 당기면 가시면 됩니다. 지금 몹이 개체수가 좀 많은 거거든요. 개체수가 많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몹을 좀 모아줍니다. 좀 작업을 조금 하고 가도 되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하고 이제 대지강타를 한 번씩 때려주시면 됩니다. 때려주시고 한 세 번 때리면은 이렇게 아리아트 한 번씩 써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리아트 한 번 들어가고요. 하나, 둘, 셋. 대지강타 세 번 하고 나서 아리아트 하나, 둘 하고 아리아트 이렇게 도약 한 번 하고 둘, 셋. 도약 한 번 하고 하나, 둘, 셋. 도약 한 번 하고 하나, 둘, 셋. 스택이 쌓이는 게 보이죠? 지금 50마리 정도 되는데 둘, 셋. 하나, 둘, 셋. 치고요. 하나, 둘, 셋. 지금 한 75마리 정도 됐는데 스택을 80마리 정도 채운 상태에서 몹을 맵에 있는 걸 거의 다 모으면 됩니다. 신단 자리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곳에 한 군데나 두 군데 정도 놔두고 그 몹을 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죽으면은 말짱꽝이라서 안 죽을 정도만 이제 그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해볼게요. 대지강타만 안 치게 되면은 딜이 중지되기 때문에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대지강타만 안 치면은 딜이 더 이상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몹을 최대한 모아볼게요. 챔프 있죠. 몹을 많이 모으면 그냥 파업됩니다. 진짜 좋은 맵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7, 80% 되고요. 좀 모자란 부분은 도관이나 신단으로 또 채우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하고 뭐 정해도 하나 있네요.
자, 저는 뭐 추가로 좀 더 당겨 볼게요. 이렇게 하고 작살은 이게 멀리 있는 걸 당기면 당길수록 더 멀리 당겨집니다. 이렇게 됐죠? 이제 한번 슬 작업을 해볼게요. 돼지강타 치면 하나, 둘, 치고 점프 한번, 하나, 둘, 세 번 치고 점프 한번, 하나, 둘, 세 번 치고 점프 한번, 하나, 둘, 세 번 치고 점프 한번. 그 점프를 불의 고리 생긴 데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작살로 당겨주시고요. 작살 당겨주시고 이제 정의 옆에다가 이렇게 불을 해주면 좋거든요. 불의 고리 생긴 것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당겨주시고 둘, 셋. 지금 근성 때문에 안 죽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79마리인데 이거 좀 남았죠. 가볼게요. 신나 한번 찾아볼게요. 네, 속도 신단 하나 있고요. 밑에 챔프 두 개 있네요. 여기서 한번 싹 하면 되겠습니다. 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다는데. 자, 저쪽 위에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는 길 아니죠. 여기서 이제 더 신단이 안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안 나와도 되기 때문에 맵을 싹 다 까고요. 밑에 있는 걸 당겨 오르겠습니다. 당길 때는 멀리서 당기면 됩니다. 바로 앞에서 당기면 안 되고요. 멀리서 당기고 한쪽 당겼으면 반대편 가가지고 또 당깁니다. 몸풀도 좀 해주시고요. 이제 밑에 가서 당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기고요.
그건 못하겠.
당길 때는 용병 위치도 좀 봐주셔야 돼요. 자, 이쪽이고요. 이쪽 위로 당겨 올리고 뛰었네요. 자, 자, 속도 까고요. 속도 까면 이제 안 당겨지기 때문에 원래 마을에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79마리죠. 둘, 셋 하고 점프 한번, 하나, 둘, 셋 하고 점프 한번. 요거는 뭐 자기가 나중에 익으면은 발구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불의 고리 생겼죠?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당겨 넣습니다. 이쪽으로. 작살도 되고요. 발구도 되고 이거 도약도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당겨 넣습니다. 최대한. 셋, 둘, 셋, 하나, 둘, 셋. 좀 모자라네요. 자, 이제 잔챙구리를 한 번씩 데려오겠습니다.
여유되면은 눈발도 좀 밟아주십시오. 10마리 남았네. 하나, 둘, 셋. 7마리. 하나, 둘, 셋. 좀 큰 맵이면은 담배 파업도 잘 되거든요. 셋 하고 점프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점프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점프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한 마리 남았죠. 하나, 둘, 셋. 점프 해주시고, 둘, 셋. 둘, 셋. 점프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점프 한번 해주시고, 둘, 셋. 점프 한번 해주시고, 점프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점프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요건 피가 얼마 나는 게 잡으면 갈게요. 둘, 셋. 둘, 셋. 점프 한번 해주시고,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 층에 아마 신단 하나 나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막보가 이런 식입니다. 잡았죠? 가죠. 신단 있어야 되는데, 아, 도안 있죠? 진짜 안 좋은 상황이네요. 이게 신단인데 똥신단이 나와버렸네. 좀 더 가볼게요. 이게 막보가 워낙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신단이 좀 있어야 돼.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신단이 능신이 나오면 좋고요. 나왔네요. 나왔다. 다행이고요. 이건 운빨이죠. 참고로 이 보스가 제일 좋습니다. 도약은 최대한 아껴주세요. 도약 돌고 바로 강타를 치면 태극이 풀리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바로 먹고 처리하죠. 고바가 좀 쌓였어야 되는데 도관 때문에 많이 안 쌓였나 보네요. 능신을 좀 늦게 먹을 거였나? 근데 쫄이 나와버려가지고 뭐 상관없겠습니다. 잡긴 잡습니다. 막보가 좀 오래 걸리거든요. 아카칸보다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신단이 없으면은 엄청 오래 걸리니까 신단을 도관 말고는 강제로 하나씩 남겨두십시오. 뭐 보호막이라든지 능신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도관이 좀 이상한 데서 나와가지고 <laughs> 조져버렸네요. 밑에 그 속도 신단이 도관이고 위에 저기 도관 신단이 능신이었으면 좋았을걸. 이거는 좀 좋죠. 불의 고리 좋고요. 반피네요. 쪼리 신단 정예가 한술이었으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밟아주고요. 도약 치고 나서 바로 대지강타 쓰면은 태극이 풀려가지고 딜이 좀 적게 나오니까 도약 치고는 휘를 조금 돈 다음에 대지강타를 써주십시오. 그래야지 요거 무자비 터질 때 됐거든요. 패시브는 근성이 강철신경보다 좀 좋으니까 근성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래도 좀 죽는다 그러면은 강철신경까지 넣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몸만 모으게 되면은 딜은 금방이라서. 징글징글하죠. 그래도 고파 좀 쌓으면은 좀 괜찮습니다. 무자비 안 터지나? 징글징글하죠. 도관 때문에 좀 망친 경우네요. 아, 설마 이걸 못 잡나? 아, 이거 못 잡는다고? 도관 때문에 망했네. 도관 없었으면 잡았겠다. 집 갔다 올 걸 그랬네요.
고파를 좀 쌓았어야 되는데 집을 갔다 왔어야 됐네요. 능신을 좀 늦게 먹을걸. 너무 좀 자신있게 먹었다. 무조건 잡을 줄 알았더니. 잡았네요. 아, 좀 아쉽다 맞죠? 고파를 좀 싹 퍼 먹었어야 되는데 도관을 집에까지 가가지고 좀 사라지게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